코인 정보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방 참여 가능하시고 위에 번호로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세요. 무료로 정보방 입장하시고 저와 같은 수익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코인을 쉽게 알려주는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인 이더리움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대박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 대통령 이 트럼프 일가가 적극적으로 이 이더리움을 지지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까지 이더리움을 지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뉴스부터 이 차트 분석까지 차근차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건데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업비트 차트 보시면은 이더리움 현재 가격 사백구십사만 원 정도 됩니다. 고가는 이제 거의 오백만 원에 육박하고 저가는 이제 사백팔십팔만 원 정도네요. 거래량은 한 이 위로 리플 다음으로 이제 이더리움이 높은데, 자, 차트를 보시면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맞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 또 여러분들한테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 여기서 또 매수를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대략적으로 수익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오 퍼센트 정도 나왔고 제 영상 따라오시는 분들은 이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주말부터 좀 거래량이 이렇게 붙어주고 있는데 한번 월봉 차트로 한번 봐볼게요. 월봉 차트는 차트 흐름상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더블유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고 저점을 이렇게 살짝살짝 높이면서 계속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만 뚫리게 되고 이 자리를 지지하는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정말 큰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월봉 차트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메이저 알트코인으로서 이 시가총액이 오백구십일조입니다. 엄청나게 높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매도세에서 상승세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고, 그리고 이 미국의 버거형들이 트럼프 말에 의해서 이더리움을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계속적으로 우상향되고 있고 앞으로는 비트를 뛰어넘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입수한 정보인데 현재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이 오백구십조 원이잖아요. 현재 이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이 이백구십조잖아요. 여기에 절반 가격인 이백오십조 원이 락업 해제 물량으로 좀 풀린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량에는 세력 및 이제 개인들의 이제 물량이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은 저점에서 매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고점까지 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 부분에서 매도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물량을 개미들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방금 설명드렸던 이런 작업들이 이제 락업 해제라는 건데, 저와 저희 회원님들은 이 락업 해제 일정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전에 매도를 하고 최고점에서 빠져나오면 되시는 거예요.
제가 이러한 일정, 그 다음에 목표가, 타점 전부 드릴 테니 위에 번호로 성공이라고 이제 두 글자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lockup 해제 일정 공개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폭등은 이 lockup 해제 직전이나 전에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폭등 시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저한테 이 성공이라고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저한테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좀 낱낱하게 이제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성공이라고 연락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오십 분에 대해서 가능하시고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돼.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세요. 자, 이 차트는 이제 빗썸에 상장한 이제 스파크 코인이고요. 처음에 이렇게 상장이 되고 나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이제 반토막이 났는데, 그러다가 최근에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오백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 lockup 해제 일정 때문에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 사십팔 원 부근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갔고 대략 이쯤 정리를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보통 삼백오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이 났고요. 저희가 여기에서 진입할 수 있었던 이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파크코인 이제 여섯 시간 봉 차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번개 표시가 있고 여기 보시면 악마 표시가 있습니다. 자, 번개 표시는 이제 매수고요. 악마 표시는 매도입니다. 저희 트레이딩 팀은 이 에이아이 지표를 이용해서 이제 코인 매매를 적극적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이 세력들의 매집, 그 다음에 이제 고래의 매집을 단번에 파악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자, 일 차 매수 가격은 오십팔 원 부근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차 매수 가격은 대략 사십삼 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쯤이 이제 평균 가격이 되겠죠. 평균 가격이 대략 사십팔 원 정도였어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악마 신호가 나오길래 이 부근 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정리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정보방 이제 회원님들은 이제 삼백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제 사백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을 보셨고, 이 지표라는 게 다른 방에는 없는 엄청난 혜택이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에 오신 분들은 매일매일 엄청난 수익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오늘 좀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와 좀 비슷한 흐름을 가진 코인이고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 맞추어서 이런 목표가 좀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이렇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런 타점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버시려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하는 포인트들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수익권에서 탈출이 가능하신 거고, 저한테 성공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이렇게 돈이 되는 정보들 백 퍼센트 좀 무료이기 때문에 저한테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거나 좀 돈 벌기 힘드신 분들 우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다 대응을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빗썸에서 좀 기간별 상승률 제가 순위를 좀 갖고 왔는데, 지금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상승을 보여주는 스파크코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콤플렉스, 그 다음에 옴니 네트워크, 에테나, 퍼지펭귄이 있습니다.
자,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다. 그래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해서 좀 엮여 있고요. 국내 코인이면서 김치 코인입니다. 이 현재 시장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좀 잘 늘려, 이 현재 시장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잘 노리셔야지 큰 수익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기대감이 정말 급증을 하고 있는데요. 이재명 정부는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육성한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현재 이 전 세계에서 발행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제 달러 기반이고, 이대로라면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의 이 달러 패권은 오히려 공고해질 전망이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씨비씨를 포기하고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붙이는 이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코인 시장에서도 이 대형 호재가 떴는데요. 칠월 일일자로 속보가 나왔습니다. 업비트, 그 다음에 네이버페이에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사업을 제휴하고 있다라는 속보가 떴습니다. 업비트 운영사인 이 두나무와 네이버페이와 함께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이 결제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으며, 이번에 이 업비트에서 사실상 거의 작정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대폭등이 나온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짜 이 관련된 코인들 좀 잘 찾아보셔야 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좀 계열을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카카오 계열 코인을 좀 보셔야 되고, 카카오 계열에서 이 클레이튼 코인이 이제 블록체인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 대표적인 코인이 이 카이아 코인입니다. 이 카이아가 공식적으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발행하고 있기 때문에 빗썸에서 이 카이아 코인이 상장이 되었거든요. 최근에 이 시세가 백 퍼센트가량 올라갔는데, 하지만 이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시세가 나왔다 보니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정말 아직 시작도 안 한 극비의 코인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일봉을 보시면 최근까지 좀 거래량이 거의 없었고요. 매도 사인 악마 표시가 나오면서 하락이 이렇게 나와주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매수 사인이 나와, 나왔죠. 다시 여기 보시면 지금 매수 사인이 나왔죠. 그래서 정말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레이트 계열이라고 이제 카카오 계열 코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좀 바닥권에 빠져 있는데 조만간 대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표 또한 이렇게 신호가 포착이 되면서 세력들이 강하게 매집했다고 이제 또 힌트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집봉들이 여러 개 나왔다라는 거를 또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시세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조작하면서 개미들을 좀 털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저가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고, 자, 정말 조만간 쏘기 직전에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고, 정말 이번, 이번에 엄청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코인 보시면은 거래량이 구십구 퍼센트로 완전히 김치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업비트에도 이제 상장이 되어 있긴 한데 이제 비티씨 마켓이나 이제 유에스디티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고, 그런데 조만간 이제 원화마켓에 상장을 할 것이다 라는 이제 정보를 제가 좀 입수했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큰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업비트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또 제휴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 코인이 이 원화마켓에서 상장을 하면은 진짜 대폭등이 일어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는 진짜 엄청난 기회고요. 상장빈까지 겹치면은 정말 크게 쏠 것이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이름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코인이 정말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데 제가 방송에서 코인 이름을 공개해버리면 이 시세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번호로 저한테 기밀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한해서 정보를 좀 오픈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저한테 부담 없이 연락해 주시면 되시고, 저한테 문자로 기밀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을 이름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업비트 기밀 정보 또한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기밀 코인이라서 제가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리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문자 기밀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를 있... 자, 정말 기밀 코인이라서 제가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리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문자로 이 기밀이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문자로 말씀드릴 거고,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